안녕하십니까. 5월 13일 저녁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의 시금방이 그야말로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여론조사 지지율에서 앞서 나가니까 이제 더 이상 눈치를 보지 않겠다는 태도를 노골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벌써 저런데 당선되면 어떻게 돌변할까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의 생가가 있는 구미에 가서는 박정희는 독재자였고 군인과 사법기관을 동원해서 사법살인을 했고 고문을 하고 장기 집권하고 민주주의를 말살시킨 아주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했고 지금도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다는 식으로 얘기하더니 대구에 가서는 자신의 과거 문제가 됐던 발언인 셰셰 발언 논란에 대해서 내가 틀린 말을 했느냐 이렇게 반문을 했습니다. 아예 배째라는 식입니다. 내가 그런 말을 했는데 니네들이 어쩔 거야 이런 말투인 것입니다. 셰셰 발언에 대한 지적에 가급적 반응을 보이지 않아왔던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딴판입니다. 대통령에 당선도 되기 전에 벌써 이런 식인데 대통령에 당선되면 어떤 행동을 보일까요? 이재명은 오늘 대구 동성로, 대구의 한복판입니다. 대구 동성로 유세에서 제가 셰셰했다. 중국에도 셰셰하고 대만에도 셰셰하고 다른 나라하고 잘 지내면 되지 대만하고 중국하고 싸우든지 말든지 그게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냐 이렇게 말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일본 대사한테도 셰셰하려다가 못 알아들을 것 같아서 감사하문이다 그랬어요. 잘못됐냐? 이렇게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준석 후보도 지적했지만 참 천박하기 짝이 없는 언어 습관입니다. 대만이 중국과 싸우건 말건 우리와 관계가 없을까요? 어떻게 저렇게 무식한 소리를 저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말하는 것입니까? 당장 대만이 중국에 넘어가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대만 해협은 우리나라의 핵심 해상 물류소송 길목입니다. 이 지역 정세가 불안해지면 한국의 경제 위기로 이어진다는 지적은 이미 수도 없이 나왔습니다. 한반도의 무역로는 완전히 중국과 일본에 의해 포위되어질 것이고 유사시 무역하려면 반드시 중국과 일본의 허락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에 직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남중국해는 어떻게 되고 지금도 바다에 구조물을 설치해서 해양 영역을 넘보고 있는데 대만을 차지하고 나면 다음 목표는 어디겠습니까? 그 다음은 대한민국이 타깃이 될 것이라는 점은 불을 보듯 한 것 아닙니까? 결국 우리가 중국의 영향권 내에 들어가건 말건 그게 무슨 관계 있느냐 이런 말과 다름없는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의 셰셰 발언이 단순한 발언상의 문제였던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명색이 대통령을 하겠다는 사람이 자기 발언의 문제점도 모르고 이제는 지지율이 높다고 아예 천박함을 자랑하듯이 내세우고 있는 그런 꼬락서니입니다. 지금 중국과 우리나라의 상황이 그리 녹록지 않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민주당이 간첩죄 개정을 거부하면서 중국에서는 사흘이 멀다 하고 우리 군사기밀과 산업기밀을 훔쳐나가고 있습니다. 간첩죄로 처벌받지 않으니까 심지어 중국 고등학생들까지 우리 군사시설을 몰래 촬영해가려는 그런 일까지 번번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신문에는 중국군 정보조직이 지휘한 중국인 간첩의 실체가 보도됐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중국에 아무런 경계심을 가지지 않고 물건만 팔아먹으면 된다, 이런 식의 천박한 인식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대변인 논평을 통해 유학생과 관광객으로 위장한 중국 간첩들이 안보시설을 무단 촬영하며 활개를 치고 중국이 서해에 무단으로 불법 구조물을 설치하며 서해 공정 야욕을 드러내는 위기에도 외국 간첩을 처벌할 수 있도록 하는 간첩법 개정을 뭉갰던 조직이 민주당이다. 중국몽을 운운하며 무지몽매한 행태로 중공 프로파간다에 앞장서더니 국가안보와 국민 주권이 위협받는 줄도 모르고 싱글벙글하고 있다. 이렇게 질타했습니다. 또 중국의 국수주의자들로부터 리짜이밍이라고 사랑을 받는다고 해서 국적을 잊어서는 안 될 것이다. 매국이 달리 매국이냐, 사익을 위한 무책임이 곧 매국이다 라고 비난했습니다. 중국에도 셰셰, 대만에도 셰셰, 일본에는 감사문이다 하면 된다는 이재명의 인식은 여기저기 웃음만 팔고 다니면 아무 일 없을 것이란 생각과 다름없는 천박하고 부끄러운 사고방식입니다. 중국이 대만을 공격하면 미국은 막으려 할 것이고 그런 상황이 와도 셰셰와 thank you만 연발하고 있으면 된다는 말입니까? 당장 미국은 어떤 식으로든 참전을 바랄 것이고 주한미군을 활용할 수밖에 없을 것인데 그래도 가만히 있으면 된다는 것입니까? 동맹국의 전쟁에 모르는 척하면 된다고요? 주한미군이 차출되면 북한의 공격에 대한 공백이 불가피해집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인계철선처럼 얽혀 있는데 대통령을 하겠다는 사람이 셰셰 하면서 우리만 잘 살면 된다고 하는 말을 어떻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까? 우리가 양안 문제에 무관심하면 한반도에 긴급한 상황이 발생하면 누가 도와주겠습니까? 우리가 양안 문제에 개입하지 않는다고 중국이 한반도 문제에 개입하지 않겠습니까? 외교가 장난입니까? 만약에 국민의힘에서 누군가가 중국에는 셰셰하고 미국에는 thank you, 일본에는 아리가또 하면 되지 뭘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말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겠습니까? 당장 사대주의에 토착 왜구라고 거품을 물고 덤벼들었을 것입니다. 적폐로 내몰아서 죽창으로 찌르겠다고 덤빌 것입니다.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도 말했지만 대한민국 외교의 기본축은 한미동맹입니다. 이재명의 셰셰는 단순한 셰셰가 아니라 외교의 기본축을 한미동맹에서 친중으로 옮기려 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한미동맹을 축으로 우리 산업이 발전하고 있고 미래를 보고 나아가고 있는 중인데 친중으로 방향을 돌리겠다는 이재명의 셰셰 발언을 어떻게 아무렇지도 않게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이재명의 발언은 우리만 잘 살면 된다는 것이고 오늘 몰려든 이재명의 지지자들은 이런 이재명의 말에 환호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나쁜 놈이라는 말입니다. 중국에 셰셰하고 대만에도 셰셰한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뻔히 알면서도 그렇게 선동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명색이 제1야당 대표인데 한반도가 처한 상황을 모를 리 없을 것이고 결국은 미국을 버리고 중국과 손을 잡아도 별 문제가 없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고밖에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위험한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지난 총선을 앞두고 이재명의 셰셰 발언이 처음 나왔을 때 이재명의 발언은 중국의 검색 엔진 바이두 메인 화면에 올라갔고 중국의 SNS인 웨이보에서는 한국 정치인조차 중국에 대한 오만한 태도를 반성하고 있다.
마침내 한국에서 정신이 멀쩡한 인물이 나타났다는 등의 조롱글이 올라왔습니다. 이재명이 이런 일들을 모르지 않을 것인데 또 셰셰로 사람들을 혹세무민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친중 반미를 하겠다는 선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